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좀 미국의 고립주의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잘못 이해하고 있는 것이 바로 미국의 고립주의라고 하는 것입니다. 최근에 어떤 언론을 보면 미국의 외교가 만사 귀찮아, 이젠 해외 문제에 신경 쓰지 않을 거야 라는 쪽으로 간다라고 하는 생각을 많이 하게 돼요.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해요. 그래서 그것을 고립주의라고 이야기를 한단 말이죠. 정말 이거는 정말 잘못된 생각이다. 그러니까 미국의 역사를 보면은 미국의 고립주의를 우리가 이 고립이라고 하는 단어에 매여 갖고 잘못 이해하는 경우가 많아요. 미국 역사를 보면 독립전쟁 시에는 누구의 도움을 받았죠? 프랑스의 도움을 받았어요. 프랑스의 도움으로써 프랑스가 미국의 그 시민군들한테 그 무기 대주고 어떤 그 물자를 대줌으로써 이 영국군을 격퇴할 수 있는 그 어떤 힘을 줬던 거죠. 그러니까 미국 시민들이 혼자 싸운 게 아니에요. 그리고 남북전쟁에서도 남부군은 프랑스의 도움을 받았죠. 그 러일 전쟁에서도 일본과 가스라 태프트 밀약을 맺으면서 필리핀으로 진출하면서 어떤 일본이 러시아의 남하를 막도록 하면서 자기 자신은 필리핀을 이제 점령을 하게 되는 거죠. 또한 러일 전쟁에서 미국이 러시아와 일본을 중재하면서 샌프란시스코 협정으로 그 사실 종결시키죠. 사실 샌프란시스코 협정으로 더 이상 사실상 러시아가 남하를 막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1차 세계대전까지는 미국은 국제, 그리고 그러는 이제 국제 문제에 나선 것이 별로 없어요. 그럼 왜 그러냐? 1차 대전까지는 나서지 별로 않았단 말이에요. 왜 그러냐면 그 당시에 뭐가 터졌어요? 남북전쟁이 터졌어요. 그 남북전쟁이 남부군과 북부군을 치열하게 싸우다 보니까 밖의 문제에 대해서 신경을 못 쓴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한 십몇 년 동안 대외 정책에 있어서 밖으로 신경을 못 쓴 거는 요 기간 동안이에요, 사실. 그런데 그것은 어떤 거예요? 자기 내부의 문제들 때문에 그런 거죠. 외부에 관심이 없어서라기보다도.
1차 대전에 참여를 하면서 미국은 사실 군수산업을 중심으로 금융업이 급성장하면서 명실상부한 제1국가가 되는 거예요. 자, 어떻게? 1차 대전에 참여를 하면서. 1차 대전에 왜 참여를 했어요? 독일이 잠수함 작전을 펼쳤거든. 그러면서 뭐 미국 그 여기서는 쳤는데 거기서 상선을 공격했는데 미국인들이 죽었어요. 아, 그러면서 아, 이게 이제는 세계 문제를 다시 그다음 그러면서 안으로는 또 뭐야? 남북전쟁이 어느 정도 정리가 됐고, 그러니까 이제 다시 뭐야? 그걸 명분으로 해서 뻗어나가는 거죠. 그래서 뭐야? 군수산업이 발전하고 금융업이 발전하고, 이 전쟁을 한다는 건 사실 뭐냐면 돈이 필요하잖아요. 돈이 필요한다는 거는 어떻게 해요? 돈을 굴릴 수 있는 금융업이 또 잘 하는 거예요. 뒷받침이 돼야 되는 거예요, 사실은. 무기 만드는데 엄청난 돈이 들어가잖아요. 그리고 뭐야, 그거를 또 팔고 1차 세계대전에 개입을 하면서, 그죠? 그 후로는 미국은 국제 질서를 중심으로 미국 중심으로 재편하고자 하는 욕구가 조금씩 생겼어요. 그래서 국제연맹을 창설하기도 하고, 물론 근데 자기는 거기서 빠져요. 근데 창설하는 데까지는 역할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일본의 해군을 막기 위해서 워싱턴 군축 협약을 맺어요. 그래서 일본이 해상으로 더욱더 발전하지 못하도록 막는 역할을 또 하는 거예요. 사실 그 일본에 대한 견제는 1차 세계대전 이후에 생겨나는 거예요. 이때부터 사실상 미국은 견제하고 있었죠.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미국이 어떻게 해요? 일본과 친했을 때는 어떤데요? 러시아의 남하를 막기 위해서. 그죠? 근데 러시아가 남하가 어느 정도 막히고 1차 대전 때 러일 전쟁에서 승리가 미국, 일본이 이기고 하니까 그때부터는 또 뭐예요? 일본이 너무 팽창할 것을 또 견제를 하는 거죠. 그리고 또 뭐예요? 그런 과정에 2차 대전이 또 터졌어요. 2차 대전이 터지면서 막 사실상 군수산업 이런 것을 중심으로 미국이 제1국가로 사실 확정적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전후의 복구 과정에서 미국이 나토를 구성하고 마샬 플랜을 통해서 전 유럽을 지원했다는 거죠.
그 와중에 소련도 이제 바르샤바 조약 기구를 통해서 만들어서 동구권을 공산을 했던 거고, 그 와중에 이제 중공군이 북한을 도와주면서 소련군이 북한을 지원하면서 한 6.25 전쟁이 터질 때 6.25에 또 참전을 하게 되는 거고, 베트남전에 또 참전하게 되는 거고, 이런 역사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면은 미국의 고립주의라고 하는 거는 야, 난 이제 니네 나라 상관없어. 난 다 세상 가서 다 끊고 살까 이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런 게. 그럼 뭐예요? 내가 이익이 되지 않는 것은 개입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익이 되는 것은 얼마든지 개입한다는 거죠. 중동 문제도 개입을 했잖아요. 뭐 석유 때문에 그러죠. 근데 지금 중동 문제에 개입을 안 하는 거는 뭐예요? 자기네들이 올 석유가 엄청나게 터졌거든. 미국의 올 셰일 혁명으로 몇백 년 동안 미국은 그 석유 수입을 안 해도 석유를 충분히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는 전과 같이 중동의 석유가 의미가 없는 거야. 그죠? 그리고 그러니까 미국은 거기서 개입을 안 하는 거야. 그런데 개입을 안 하는 대신 어떻게 해야 돼? 자기가 석유를 증산하면서 석유 유가를 낮췄다, 올렸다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 중동의 산유국들은 미국이 경제적으로 이 컨트롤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굳이 군대를 안 가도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경제적으로 컨트롤하면서 이거를 패권을 유지하겠다는 거지, 그냥 뭐 난 관심 없어, 너 그냥 나갈래, 그런 게 아니라는 거죠. 근데 이제 바이든 행정부에 와서 이 한 가지 실수가 뭐냐면 석유 이 시추하는 것을 제한을 해요. 법으로 이제 제한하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석유 가격이 천정부지가 올라. 그 특본 나라가 어디예요? 러시아, 중동 국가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고, 그러면서 그 여파가 또 이제 중동 문제, 지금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문제도 나오는 거고, 거기에 이란이 또 끼어 있고, 이런 문제가 복잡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트럼프 때는 석유 가격을 시추하면서 통제를 했을 때는 그런 문제가 없다가 이 석유를 시추하지 않으면서 이런 문제가 발생이 되는 거야. 석유 가격이 올라가면서. 그러니까 이제는 뭐야?
앞으로는 이제 그 트럼프나 다른 사람들이 되더라도 미국의 석유를 이제 캐내면서 뭐야? 이것을 컨트롤 시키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떻게 돼요? 거기 있는 군대는 자연스럽게 빠지면서 이제는 미국의 직접적인 관심사가 가는 것이 어디예요? 중국이라. 거기에 집중을 하겠다는 거예요, 사실. 그래서 미국의 지금 항모가 7척인데 지금 유럽에 하나 있고 중동에 하나 있고 지금 태평양 지역에는 몇 대가 있어요? 3척이 있죠. 2척은 지금 정비 중에 있는 거. 그러니까 유럽에 원래는 유럽에 2대, 중동에 2대, 아시아에 1대, 나머지 2대는 정비 이렇게 있었는데 요 구조를 바꾼 거죠. 그 유럽에 있는 거를 아시아로, 또 중동에 있는 거 하나를 아시아로 붙이면서 아시아의 3배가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트럼프나 누가 돼도 유럽 국가나 그런 나라들이 방위비 증액하라고 얘기하는 거는 뭐냐면은 거기 있는 나라들의 군대를 축소시키면서 중국 쪽으로 가겠다는 거거든요. 그냥 관심 끄겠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 나라들은 되게 불안한 거지. 유럽이나 이런 나라들은. 근데 뭐예요? 이 동아시아는 거기 있는 나라를 꾸미면서 이게 증강시키겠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을 이해를 한단 말이에요. 그것이 미국의 고립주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익이 안 되는 데서는 빠져나오겠다는 거야, 그냥. 하지만 이익이 되는 쪽으로 거기에 집중하겠다는 거예요. 지금은 미국의 사활적인 이익이 어디에 있다는 거야? 중국에 가 있다는 거야. 중국에 가 있다는 거야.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되는 거야? 아, 이쪽으로 오게 되니까 미국의 군함들도 올 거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트럼프가 미군 철수 얘기하면서 철수를 얘기하는 게 사실은 뭐야? 방위비 증액을 일으키는 거고, 한국 우리한테는 뭐라는 거예요? 여기 이렇게 방위선이 나가니까 니네들이 역할을 좀 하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우리와 이익을 같이 공유하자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나오는 얘기가 뭐예요? 앞으로 대만에서 전쟁이 나면, 대만에서 어떤 군사적 긴장 상태가 나오면 너희도 역할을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한미 동맹의 범위는 태평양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돼요? 그거를 이해하고 이용하면 돼요. 그러니까 무조건 뭐 미군 철수한다, 뭐 어쩐다, 그거는 미국의 고립주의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얘기예요. 이익이 있는 곳에 집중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동북아에 이익이 있다고 하면 거기에 집중하는 거고, 이 한반도에 이익이 있다고 하면 거기에 집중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고립주의는 다음에 대선에 누가 되든지 간에 바이든이 돼도 트럼프가 돼도 그건 똑같이 가요. 다만 표현상 좀 다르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럼 그걸 이해할 때는 어떻게 돼요? 이 한미동맹이라고 하는 것도, 야, 우리도 이제 미국한테 이익이 되는 행동을 해야 되는 거구나. 그렇게 나가야 되는 거죠. 그러면 미국의 이익이 중국을 견제하는 거다? 그럼 우리도 뭐야? 거기에 스탠스를 맞춰야 되는 거죠. 스탠스를. 그래야 어떻게 돼요? 미국과 한국의 이익이 공유가 되어진다. 그 한미동맹도 그렇게 가야 된다. 그거라는 거죠, 그거. 그러니까 미국의 고립주의니까 한반도에서 나간다? 그건 아니라는 거야. 그럼 미국의 고립주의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에 나오는 얘기다. 미국의 고립주의는 이익이 없는 데서 나오는 거고, 이익이 없는 데서 거기에 개입하지 않겠다는 거고, 이익이 거기에 개입하지 않는 문에 생기는 에너지를 어떻게 해요? 이익이 되는 쪽에다가 집중하겠다는 거야. 그렇게 봐야 된다. 그것이 바로 그걸 제대로 이해할 때 우리가 한미동맹, 국제정세를 제대로 이해하고 거기에 맞는 전략을 쓸 수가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해야 될 것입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